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오 학년도 단국대학교, 성결대학교, 명지전문대학교, 신한대학교를 합격한 노릇바치 팔 기 이서현입니다. 제 일지망이 단국대학교인데 단국대학교 결과가 나왔을 때 도희쌤이 말없이 저를 안아주시더라고요. 그때 진짜 학원에서 안 오려고 했는데 눈물이 너무
저 합격했어요. 진짜 감사해요. 진짜.
아, 행복했습니다. 이게 다 자산처럼 남을 거다라고 다짐했던 게 진짜 자산으로 남으니까 정말 행복하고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고 저한테 너무 값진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단국대학교 시험을 봤을 때 비가 정말 많이 내렸었는데 끝나고 나와보니까 제 우산이 망가져 있는 거예요. 과감하게 버리고 비를 맞으면서 아주 낭만 있었습니다. 진심으로 연기하는 것에 중점을 뒀습니다. 은희쌤께서 교수님들도 똑같은 사람 아니냐, 너가 진심으로 연기하면 그게 다 전달될 거다 자꾸 머릿속에 맴돌면서 진짜 진심으로 연기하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. 계속 생각하게 돼. 내가 다른가? 내가 이상한 사람으로 변해가고 있어. 나 자신을 잃어가고 있는 느낌이라고! 가끔 입시가 끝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가 정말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그 도장 깨기처럼 깨서 결국에 해내려고 노력했습니다. 저는 수업 중에서 이인극 할 때가 가장 좋았는데요. 이제 입시 연기라는 게 아무도 없는 곳에서 저 혼자 독백을 연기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진짜 누군가와 같이 연기해본다는 게 아, 이렇게 가슴 설레고 행복하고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무용 특기 가져갔습니다. 저는 에너지가 저의 강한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도희쌤이 그걸 이용하셔서 굉장히 파워풀하고 좋은 작품을 잘 만들어주셔서 이런 합격의 결과를 얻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. 노릇바치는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로 정말 열려있고 여기서 입시를 하면 선생님께서 자신의 장점이랑 매력을 뽑아서 정말 하나하나 다 어울리는 작품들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적극 추천! 저의 모험이 될 수 있는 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 년 내지는 정말 길게 같이 연기하면서 한 명 한 명 정말 너무 잘해서 얻어갈 게 정말 많았고 가끔 욕심도 나고 질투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정말 다 같이 나중에 현장에서 같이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. 우리 꼭 성공하자! 화이팅!
어, 선생님들께 제가 너무 정없이 행동하고 가끔 제 성격이 너무 소심해서 그랬을 때가 좀 많았는데 그래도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보고 싶고 계속해서 배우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. 감사합니다. 입시가 끝났지만 저에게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더 꿈을 쫓아서 연기하고 달려가고 싶습니다. 그냥 평생 연기하고 싶어요. 합격의 노릇바치 화이팅!